나쁘지 않은? 생각보다 거부감이 없는 맛이에요.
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뜨거운 감. 생각보다 진짜 맛있는데? 제가 이거 전에 했었을 때는 감이 조금 덜 익은 감이었는데 살짝 익혀서 먹는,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다 굽고 버터를 올린 거. 개인적으로는 얘는 되게 물컹물컹한 느낌이 많거든요. 약간 버터에 쪄지듯 버터에 삶아지듯 약간 요런 느낌으로 됐는데 감의 식감 자체가 살짝 단단한 느낌이 있고 그 위에 이제 버터가 올라가서 그런지 얘가 먹는 식감이랑 향이랑 그게 좀 더 있어요. 얘는 좀 더 부드러운 맛, 젤리, 푸딩? 둘 다 맛있는데 개취는 이거. 왜 맛있지? 이것도 맛있어요. 왜 맛있지? <laughs> 진짜 디저트 먹는 맛이야. 저 지금 이거 하려고 감을 좀 많이 사서 아직 감이 많이 남았거든요. 나머지 감도 다 익으면 저는 구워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. 껍질을 벗긴 채로도 구워 먹어봤는데 이게 껍질이 쌓여져 있는 상태에서 안에는 그 수분감으로 구워지는 게 좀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껍질을 일부러 다 까서 먹는 게 조금 더 편하지만 구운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냥 칼로 벗겨 먹는 게 더 맛있어요. 저는 음.